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채무자와의 전화통화 대화기록 보존. 채권 추심 과정에서 전화통화는 중요한 증거 자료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전화통화 기록을 철저히 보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모든 통화 내용을 정확히 기록하고 가능하다면 통화 내용을 녹음하는 방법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 나중에 법적 분쟁이 발생할 경우 통화 내용이 중요한 증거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만 녹음은 법적 규정에 따라 상대방의 동의를 받거나 특정 규정을 준수해야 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법적 요구사항을 충분히 이해하고 이를 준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대화 내용이 기록된 문서나 메모 역시 보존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화 내용에는 중요한 사항들이 포함될 수 있으므로 대화 후 가능한 빨리 주요 내용을 요약하여 기록하고 이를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지막으로 전화통화 외에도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 등 다른 커뮤니케이션 수단을 통해 이루어진 대화 역시 모두 기록하고 보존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채권 추심 과정에서 법적 절차에 필요한 중요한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